아, 지가 와, 씨. 아, 이거 다, 씨, 그래도. 아, 저.
오.
와, 또 지각. 아, 나 진짜. 아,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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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빠. 아, 씨. 후. 후. 아, 힘들어, 힘들어.
지겹다.
DJ 스마일 인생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맨날 지각이야, 아이고, 진짜 못 살겠다, 못 살겠어. 아이고, 예.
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
DJ 스마일 인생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또 지각, 또 지각. 아이고, 진짜. 아씨가 아니야.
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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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각. 으아, 나갔다.
우와. 와우.
여기에 편해.
시원하게 이겼다. 와.
미쳤다.
나이스 샷.
진짜 잘 맞았어.
첫 공부터 오자공인데?
진짜 잘 맞았어.
와.
터졌다.
<laughs> 바로 멀리건.
바로 멀리건.
오바.
터졌다. 오비.
죽어도 안 괜찮았는데. 수령 봐도 나와야 된다.
빡세다, 빡세다.
충분히, 충분히, 충분히. 수령만 나오면 돼. 와. 나이스 샷.
왜 이렇게 잘 맞누?
진짜 잘 나왔는데?
그러면 근데 생각보다는 너무 잘 갔네. 되게 잘 맞은 것 같은데.
되게 편하게 쳤어.
되게 잘 맞았어, 근데.
오, 좋은데? 처음부터 동창인데?
나이스 아웃.
넘어갔지.
와, 맞다. 아, 나이스.
나이스. 얼른 넣어요.
와, <laughs> 너무 잘하는데, 이거는?
쫄았담. 겁나 쫄았담. 합은 다행이다.
뭐고?
나갔어, 이씨. 아, 속상하네.
와, 안 돼. 좀 잘라. 근데 좀 잘하네?
아주 좋은데?
진짜 좋은데?
진짜 아주 좋은데?
나 되게 짧은 줄 알았어.
한 판 넘었대 일단. 이 정도면 됐다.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많이 봤지?
와.
많이 봤더라.
야, 지나갔다.
홀 왼쪽으로.
첫 버디는 안 돼, 첫 버디는 안 돼.
그니까.
안 돼, 넣으면 안 돼.
와, 이거 안 됐다. 큰일 났다.
죽었다, 죽었다.
<clears throat> 대신 나도 뭔가 바꾸려고 하니까.
아, 우측 가면 돌 맞고 내려오겠네.
우측이 낫네, 차라리.
그러니까 차라리 터진 게 나았다. 이러면 안전방이네.
어, 그러네. 이게 더 훨씬 낫다, 이게.
여기 있었네. 터진 게 다행이었다. 터졌다. 어? 이건 매우 잘 갔네.
지금 정도 훌륭해.
이 정도면 뭐 됐지 뭐. 나는 지금
Two on 가능한. 와, 내리막이 진짜.
어우, 다 갔어?
Fairway.
이 손이 이상하다.
어, 임팩이 너무 안 좋은데, 지금?
진짜 이상하다. 진짜 이상하네. 조금만 더 가라. 으차.
딱딱거리, 딱딱거리네, 자꾸.
그러니까 이상하게 맞는다. 근데 너무 좋은데? <laughs> 너무 되는 거 아이가 이거?
잘해야 파, 이가. 와! 어렵다.
Concede bogey.
우와.
와, 이걸 보기를. 왜 이렇게 약하게 쳤지?
Concede double bogey.
아, 꺾이면 안 되는데.
와! 죽었을 것 같은데?
안 되는데.
와, 감사합니다.
와. 죽었다.
진짜 큰일 났네. <clears throat> 영상 못 쓰겠는데? 진짜 진심 영상 못 쓰겠는데?
그니까.
아, 멀리 한 번 더 가?
한 번 더 있지.
오예. 알차게 쓰는 걸 원래는 진짜 근데.
OB.
진짜 조졌다.
와, 진짜 안 맞는데. 큰일 났다, 진짜. 또 죽었다, 이거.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아, 내려왔네.
내려왔다. 휴.
방금 잘 맞았다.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방금 진짜 잘 맞았는데.
탈락이네 이거.
Apron.
뭐야 이게 뭐?
벙커. 예? 와.
아 깜짝.
네가 이런 실수를 한다고? 진짜?
와. 양파 가자.
잘못 봤나? 오른쪽 아니야? 왼쪽 봐야 되나?
원래 나 못 봤어.
잘못 들어.
양파. 양파.
와, 아까워.
와 씨. 0.12.
예?
됐다.
와, 불안해. 약간 들어 좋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뭐 있지? 굉장히 힘들 것 같다. 신한 생각하고
와, 너무 까붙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씨. 이거 날로 맞았네.
내리막인가 보네.
오. 됐지.
아, 안 돼. 빨려 들어갔으면 사기.
왼쪽 꺾였지?
땡겼다.
좀 땡겼다 생각했는데.
버그 걸렸어.
아씨.
아,
그러니까 힘들어하면 안 돼. 오히려 더 낮아졌어, 씨.
맞아.
와, 힘 오지게 들어갔다, 진짜 방금. 급해, 급해. 아,
아, 아니야.
오비.
애매해. 살을 거야, 살 거야.
와, 씨. 아, 살았다, 일단은.
어? 8번이다.
9번 아닌데. 여기 있네, 그래도.
우와. 우와.
홈런.
오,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 정말 잘 쳤고. 어이, 뒤로 굴러온다.
오, 왜?
어?
예? 아, 원래 훨씬 더.
됐지? 어!
와, 와, 잘 쳤다.
얘 완벽하게 쌌다. 네, 왼쪽으로 너무 잘 됐고요.
땡겼잖아. 오, 아, 까비.
아니야. 아, 진짜 이거 무조건. 아, 일단 살았거든?
터져버렸다. 맞아. 페널티 형인데 뭐야?
아니야, 중간에 있는 거야. 저 넘어가면 상관없을걸? 어, 거기 넘어가면 상관없어.
와, 중간에 걸렸어. 아, 미치.
잘 가누?
나 풀스윙 안 하려고 진짜.
잘 가누? 이 정도면 됐지.
이건 된다. 된다.
와, 다행이다.
와, 나무 맞을 뻔했어 진짜.
아, 진짜.
근데 내가 우측으로 갈 줄
몰랐다. 다행이야.
일단 짤.
근데 다 갔음.
됐어. 이거 너무 괜찮아. 더, 새끼야, 더, 새끼야.
건물로 세게 치면 된다고?
그럴 리가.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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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아, 된다. 쳐. 됐다.
아, 나 나간 줄 알았다.
너무 센가 이가? 잘 쳤네.
아, 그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차라리 오빌 가야 되는데.
그냥 나무 뒤에 숨을 듯. <laughs>
내려오고. 이거 위험한데.
살았다 이거. 내려온 거야.
위험한데. 위험한데. 됐어.
또 걸렸어. 봤나?
걸렸다고?
이거 죽었다 이거.
됐다, 이 정도면 됐다.
와.
형이 하나도 안 걸리네.
<laughs> 야, 뒷땅이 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 느낌이 이런가 봐. 나는 됐지?
오, 재밌는 것 같은데?
삼성 소리 들리나?
와.
아니, 쳐야지.
와, 나 진짜 컨시더라도 한 줄 알았다. 이거 까불는데? 오히려 좋아? 다음턴에?
라이 장난 아니다. 너무 많이 났쥬.
근데 많이 봐도 되는데, 여기는 많이 봐도 되더라고? 맞지?
Nice 파요.
그렇지, 나도 많이 봤거든.
닌 안 돼. <laughs>
하시고 준비되면
죽었다, 이거 죽었다, 이건 죽었다.
벙커다.
이건 죽었다. 화면 보이나, 지금 죽은 화면.
안 죽은. 가서, 아, 이거 지금 훌륭해. 와, 터졌다, 이거. 무조건 죽었쥬?
난 비거리 욕심 아직도 포기를 못하겠다고.
죽은 게 아니라고?
포기 살았다고. 감사합니다.
잠깐만, 못 봤다. 아, 잘 넘어갔다.
잘 쳤는데?
오!
뭐야? 아주 잘 쳤는데?
너무 잘 쳤는데, 진짜?
그냥 너만 망가져 쳤는데. 아, 뒷땅.
오히려 좋아. 진짜 오히려 좋아. 아니네, 진짜 안 좋네.
까비.
완전도 완전 많이 봤죠?
와.
좋아, 일단. 쉽진 않아. 근데 넣었네. 와씨, 들어갔다.
안 들어갔어.
딱 봐도 들어갔네. 아! 간다! 아, 까박까박 잘 치는구만. 이 정도면 충분해. 18번 치셔야겠구만.
아, 잘 써야겠어요.
헤드 스피드 40? 아, 괜찮지, 이 정도면.
나이스 샷.
바람이 살짝, 아.
오비가 뭐야?
아싸!
와. 벙커 났네.
9번?
7번이야.
또 열렸지? 따라가지 마라, 진짜.
벙커.
그런 거. 됐다.
탈출 성공!
됐다.
와.
이 정도면 됐다, 씨.
충분하다, 진짜.
진짜 잘 뺐.
3m입니다.
또 열렸다.
Nice out.
오히려 내가 좋다. 오?
뭐라고? 뭐라고?
좋은데? 헐.
우와, 빠졌다고?
와. 이게 보기한다고 우리가 또.
구원 가자.
아, 좀 한다, 진짜.
어, 형님도 이 정도네? 어? 형님도 이 정도라고? 아, 또 안에 맞았어.
와. 죽나?
죽진 않겠다.
택, 투온 택도 없다, 이거.
아, 씨.
잘 맞았다.
한번 가자.
아, 오늘 치고 싶은데 오늘 못 치겠다. 진짜.
그러면 일단은 3온은 확실하거든.
Fairway.
오, 파워 부족.
아, 이럴 수가. 하필 벙커를 간다고?
온도?
오, 좋은데? 와, 덩크하는 줄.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진짜로. 우와, 미쳤다, 진짜.
Nice out.
뭐야? 이 함성 소리는 뭔데?
와우.
와, 씨.
진짜 좋은데?
아, 너무 똑바로 쳤다.
너무 열렸다.
아.
좋아, 넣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Oh yeah.
와, 이거 끝나겠다. 와. 아이고야. 조졌다.
4, 2, 1.
뭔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와, 나쁘지 않아.
왜 이거? 이거 이상했잖아.
나 진짜 이상하게 맞았는데.
됐다.
좋은데?
진짜 됐다 이거. 이거 일단 5m 안에 붙어.
우와.
야, 이거는 매일 잘 쳤다.
진짜.
난 내 이번에 버디 다시 하다. 내가 이제 버디 한다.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쭉 굴러서 쭉 굴러서 내려가서 한번 오예.
와, 씨. 이걸 <laughs>
맞는다고? 됐다.
와. 나이스.
가 덜 나올 수 있어요.
뒷땅. 죽었다 이거.
다 맞고 나오지?
와, 아니네. 와. 와, 내가 이렇게 높게 높게 뜬다고?
형도 투혼이 힘들어.
오, 죽어.
오, 예. 형이 좆됐다.
진짜 잘 치셨네요.
뒷땅 땡.
내 일단 내 공이 너무 궁금하다 지금. 아, 제발.
열렸다.
와, 잠깐만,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건 죽겠는데. 이건 죽겠는데. 와! 와우! 우! 우후! 그래서 안 치는데.
그때 이걸로 헤드 스피드 90 넘었다 이가.
딱 맞았고.
아, 오, 뒷땅 났는데.
됐다. 이거 안 지나간다.
이거 좋아?
좆됐다 이거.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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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더 굴러. 와!
Nice par.
아, 나도 왜 안 가는데?
형님 트리플 보기 각이다.
진짜 이거 못 넣을 것 같은데.
진짜 트리플 보기 각이다.
힘들 것 같은데. 아, 와, 다행이다. 그래도 진짜 다행이다. 와, 와, 너무 잘 맞았는데 소리는.
아니, 이거 진짜 안 맞는 소린데.
아, 그래?
찰싹한 소리였잖아 이거는.
아, 덩.
난 지 소리 나요 이것들. 이 소리가 나요.
오, 좋은데?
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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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다.
겁나 세다. 이게 웬일로 세노? 닙다. 와.
덜 보긴 했네.
더 지나가라. 숑숑.
아!
야, 좋아. 너야, 무조건.
안 됐지? 어 했지? 지금 어 했지?
그래, 됐다.
아. 좀 힘 좀 실고 있다. 아이.
맞아.
좀 치는 게 뭔지 내가 보여준다. 아이.
그래도.
됐다. 됐다.
와, 좋은데 이거 진짜 좋다.
진짜 잘 맞췄다 방금.
백스윙도 나은 것 같다.
어 맞아, 진짜 잘 갔어 이번에. 근데 차이가 왜?
와.
Three on만
형님은 3on 하기 힘들겠노?
충분해.
솔직히 거리가 멀어서 확률이 좀 낮아. 쫄았다.
아, 그럴 생각 못했어.
아까 이렇게 칠걸 바보야. 다 갔네. 바보야. 일단 여기서 올리면 된다. 여기서 올리면 된다.
나쁘지 않아, 일단 괜찮아.
됐나? 됐다. 내가 느낌 알거든.
우와, 진짜 좋다.
내가 느낌 알거든. 이 정도면은
아, 예. 생각보다 별로 안.
넘어갔쥬.
좋다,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내가 봤을 때 라이 좋을 것 같은데.
자신감, 남자는 자신감.
열렸다.
자신감.
열렸다, 이거. 열렸잖아.
자신감.
그래, 놀래라.
응, 수고용.
아, 너무 때려쳤다.
됐어. 내려와야 된다, 진짜.
<laughs> 내릴 것 같다, 근데.
진짜 내려와야 된다. 진짜 내려와야 된다, 이거는.
오! 와! 와, 진짜 못 내릴 뻔했어, 씨.
어, 형이 왜 이렇게 잘 치노?
다시 돌아왔어.
<laughs> 비거리도 되게 짱짱함. 진짜 짱짱함. 어.
와, 뭐하노?
잘 맞았는데?
와.
오,
벙커 지나간 것 같은데, 이거.
어, 충분히.
와, 야!
됐어. 됐어.
투혼했어.
됐어. 됐어.
근데 니 라이 엄청 안 좋아.
근데 됐어.
개쩔 빨라. 오, 좋은데? 아, 튀겼다, 이거. 안 돼!
오케이. 응, 안 땡.
뒷땅 쳤어. 아, 그래, 방향 좋다고. 거의 라인 좋다.
아.
차라리 잘했다.
됐지. 들어갔대, 이거. 이거 들어갔대?
지나갔대! <laughs> 다행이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와! 와, 잠깐만.
이게.
아! 아!
예.
진짜 좋다. 오비. 와!
예.
OB.
와, 안 돼! 기대. 죽어. 아, 바람 타고 내려오잖아. 아, 무조건. 그걸 알았지. <laughs> 잘 달려. 안 되네.
죽겠는데, 이거는?
오! 죽었다, 오비다. 내려올 수 있나?
아니?
OB.
아, 이러면 끝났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휴. 야, 10km까지 끌게 재밌겠다.
아. 아, 안 먹고 싶다, 이제.
휴. 휴.
여기는 오른쪽으로 휘어진 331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아이, 마지막 늘어지노.
바람 감안하시고.
또 죽었네.
또죽 또죽.
점프 점프.
아.
OB.
오, 이렇게 쳤어야 됐는데. 따이.
아.
따이 속상하다이.
와. 너무 잘 맞았는데?
우와.
와, 심플하게 잘 맞았다. 역시 마음이 편하게 잘 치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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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예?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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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예? 어? <laughs> 와, 나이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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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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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 좋은데. 바람까지 진짜 좋은데?
벌어진다, 벌어진다, 벌어진다.
아, 진짜. 와, 씨. 와, 이거 다, 씨, 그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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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와, 또 진짜. 아, 나 진짜. 아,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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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빠. 아, 씨. 후. 후. 아, 힘들어, 힘들어.
귀엽다.
입니다.
예? 서! 서!
Ready. Nice par.
Nice par.
BJ 스마일 인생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맨날 지각이네. 아이고, 진짜 못 살겠다, 못 살겠어. 아이고, 예.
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
Nice par.
Nice par.
몇 번 쳤냐? 티. 두 번 쳤네. 아! 와! 와, 또 지가, 또 지가.
BJ 스마일 인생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이고, 진짜. 아씨가 아니야.
Ready.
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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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각. 으아, 나갔다.
앙! 우와. 와우.
여기에 서네.
시작해도 이겼다.
<laughs>